포틀랜드 차 64카운트 투어레 로우 어드밴스 차차 작품입니다. 자, 10시 반 보고 시작합니다. 섹션 1, 중심 왼발 드시고, 오른발 뒤로 백락 하실 때 왼발 스트레이트 레그로 킥, 리커버, 오른발 플릭, 오른발 워크, 왼발 스텝, 오른발 록 왼발 스텝, 오른발 포드, 왼쪽 3, 8턴, 6시, 오른발 워크, 왼발 워크 오른발 뒤로 터치 섹션 2, 홀드 오른쪽으로 하프 턴 f turn, w i n d 하실 때, 오른발 립팝 하시고, 홀드 오른발 b a 왼발 터치 u c h 립 h o l 왼발 b a 오른발, 코스터 s e t 섹션 3, 왼발 워크 오른발 워크 왼발 스텝 오른발 록 스텝 오른발 포 o r w a r d rock, r section 4 h o l d b a l l 오른발 q u forward 왼발 step forward 오른쪽 q u a r t t u n side 왼쪽 1/8 turn cross s a m b a r 7시 반 오른발 앞으로 press section 5 왼발 back 오른발 sweep back 왼발 sweep 오른발 sweep 오른발 behind 1/8 turn side On one eighton cross 1 0시반 hold 왼발 side 오른발 one eighton behind 1 2시 보시고 hold section six syncopated w a v e 왼발 side 오른발 cross side behind side cross hold 하시고 자, heel bounce 네번 하시면서 five eighton one eight one eight 1A 마지막은 쿼러턴 섹션 7 오른발 4 다시고 왼쪽으로 쿼러턴 하실 때힙 푸쉬, 힙 롤하면서 쿼러턴 다시 오른발 앞으로 스텝 하시면서 힙 푸쉬, 쿼러턴힙 롤. 10시 반 다시 오른발 스텝 푸쉬, 힙 롤. 다시 7시 반힙 푸쉬, 힙 롤. 다시 4시 반 들어오시고 섹션 8 재즈박스 1에이턴 크로스 1에이 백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점프하시고 왼발 투게더 1에이턴 다시 4시 반 홀드하시고 힐 바운스 2번 카운트 하겠습니다. 1 2 3